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5만원 할인 코드 가져왔습니다. 야나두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을 하시면서 하단 할인 코드란에 TARZAN 타잔이라고 입력하시면 중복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5만원 할인 코드 지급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오늘 야나두를 공부하는 첫째 날인데요. 뭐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이 핸드폰 하나만 있으면 돼요. 왜냐면 야나두에서 이 어플이 있거든요. 이렇게 어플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강의가 쭉 나와요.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 저는 무슨 이렇게 뭐 선생님이 나와서 하는 건줄 알았는데 뭐 헨리 씨도 있고 마동석 선생님도 있고 유튜버 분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뭐 되게 뭔가 재밌게 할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긴 합니다. 그러면 어떤 걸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뭔가 리얼 영어 표현 이거가 괜찮을 것 같아서 이 오드리의 리얼 영어 표현이라는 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드리입니다. 오늘은요 누구 누구와 어울리다, 누구 누구와 잘 지내다라는 표현 배워볼 건데요. Look, the kids are finally getting along. That's nice. 사자 사람들이랑 사이 괜찮아? 잘 맞아? Get along. Yeah, we're getting along. Yeah, we're getting along. Getting, getting along. You're getting along No, I'm not getting along with them No, I'm not getting along with them 더 재밌는 표현으로 찾아올게요 Bye bye 끝이야? 끝이에요 3분 했는데 끝이에요 Getting along 하나 배웠네요 Yeah, I'm getting along with them 괜찮은데요? 이렇게 강의를 듣고 나면은 밑에 이렇게 퀴즈 같은 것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uh, Look the kids are finally getting along 이겠죠 네, 이렇게 정답을 확인을 할 수도 있고 그 밑에는 원어민의 소리를 듣고 제가 녹음도 할수 있어요 We get along We get along We get along 이렇게 녹음도 되네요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우씨 I've got one for you too What? What? Bumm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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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a bummer What a bummer That's a bummer That's a bummer 또 만나요 Bye bye 하나를 들었는데 이제 하나만 듣기는 좀 아쉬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What's he saying? What's he saying? I've gotta deal with the KID. I've got to I've got deal with the KID. I've gotta deal with the KID. I'd kill for a spicy tuna roll right about now. I'll kill for a spicy tuna roll right about. now I'd kill for a coffee break! Get yourself a little something. Get yourself a little something. Uh, 어 유어 세잉 saying... 뭐 말이... 자 이제 야나드로 시작한 지 일주일이 되었는데요. 이 오드리의 리얼 영어 표현을 어, 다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들을 때 그날 배운 표현을 하나씩 적었어요. 그러니까 열 다섯 여섯 개 정도의 표현을 배우게 됐는데 아 쉬워요. 일단 쉬, 쉬운데 몰랐던 표현들이 되게 많아요. 예를 들어서 아쉽군. 범 r 아니면 I'd kill for 너무 뭐뭐 하고 싶다 나도 낄래 I mean 뭐 이런 거 되게 현지인들이 많이 쓰는 그런 표현들을 배워서 굉장히 좋았고요 초보자 분들이 처음 참... 공부 시작하실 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아무래도 좀더 하이 레벨을 그런 걸 공부를 해보고 싶긴 해요. 그래서 내일부터는 니포 우포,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다 이 시리즈를 한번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뭐 리얼 시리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짧은 영상으로 애니메이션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쉽게 접근할 수 있었다면 이제는 좀더 여러 가지 회화 표현에 포커스를 맞추게 될것 같은데요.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miss Canadian food. I, I would eat turkey. But uh Korean if you could only eat one food I would eat turkey. I would it I would it you look so relax relax a bit more i probably be i probably, probably be I'd probably be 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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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d, I'd. the first thing uh, the first thing I notice about a person the first thing I notice about a person usually a couple of, <laughs> a couple of times <laughs> a month Usually a couple of times a month a couple of times a month. I try, I try to I try to I try to go I try to I try to lift weights every other day. I try to lift weights every other day. You could tell You could tell you could tell, you tell. You could tell. tell. One time. 무한 반복밖에 없답니다. <목소리> 여러분, 제가 휴가를 맞이해서 일박 이일로 놀고 왔는데 그 휴양지에 가서도 제가 이 영어 공부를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네그 정도까지는 제가 못했고요. 오늘은 두편 듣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Come on, come on, come on. Lots of, lots of, wait. He l i f t s lots of weights. 아우, he l i f t s lots of weights. 자 이번에는 2주 정도. 리얼 스피킹 실전 영어 말하기 수업을 한번 들어봤는데요 확실히 처음 들었던 리얼 시리즈보다는 난이도가 있고 문법적으로, 회화적으로 조금 더 하이레벨이라는 게 느껴졌어요 좋았던 건 외국 분들이 직접 인터뷰에 응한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영어 쓰는 사람들은 실제로 저런 표현을 쓰는구나 하는 걸알수 있었고 또 재밌는 건 이거 강의를 한 10개 넘게 듣다 보니까 공통적으로 계속 나오는 표현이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I prefer to, If I were to, 뭐 You've got to 이런 거는 진짜 자주 나와서 이제는 진짜 제 머릿속에 콕 박힌 느낌? 2주 동안 한 30개 정도 표현을 이렇게 강의가 끝나고 메모를 해놨는데 뭐 하루에 2개? 3개 정도라서 크게 외우는데 부담도 없고 강의 끝나고 다시 한번 쭉 훑어보니까 다시 상기시키는데 도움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한 열흘 정도가 남았는데 제가 야나두 강의를 보면서 듣고 싶었던 게 하나 있어요 제키아웃의 리얼 세계 여행이라고 어 여행 가서 쓰기 좋은 표현들을 알려주는데 제가 또 회화의 필요성을 느낀 게 출장 다녀와서 아니겠습니까 물론 비즈니스 영어와는 좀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굉장히 재밌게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 기간들은 요거를 한번 들어 보도록 할게요. With, I'll start with I'll start with exchanging. We only have, We only have easy parts left. I made a reservation. Made a n d their check-in time is almost over. I made a reservation and I made a reservation. I made the I I made the reservation. 자, 마지막 열흘 정도는 JK 아웃의 리얼 세계 영어라는 걸 들어봤는데요. 강의 하나가 한 5분 정도밖에 안 돼서 21개 의 강의를 모두 다 들어버렸습니다. 말지라는 분이 여행을 하면서 했던 영어를 제이라는 분이 첨삭을 해주는 형식인데 되게 재밌고 좋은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근데 이게 강의식이 아니고 진짜 그냥 유튜브 보는 느낌이거든요. 둘이 앉아서 얘기를 하는 형식이라 조금 집중도가 떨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는 제이님이 이게 영어에 대한 포인트를 잘 집어주셔가지고 초보자분들이 듣기에 좋은 강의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처음으로 또 협찬을 받고 <laughs> 여러분들께 하루 이틀 해보고는 장단점이 뭔지 설명해드리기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한 달. 동안 직접 영어 공부를 해봤는데요. 제가 느낀 장단점에 대해 일곱 가지 포인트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어렵지 않게 영어에 접근을 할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가장 큰 메리트라고 봐요. 물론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외국어를 배울 때 저는 문법 같은 막 구조적인 걸 먼저 배우는 걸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우리가 자연스럽게 모국어를 배워왔듯이 외국어 역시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점에 있어서 야나두는 뭐 충분히 그 역할을 한다고 볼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공부에 대한 부담이 적어요. 뭐든 새로 뭔가 공부를 시작할 때 되게 부담감을 많이 갖게 되잖아요. 야나노기 같은 경우는 강의 시간도 짧고 구성도 굉장히 다양하고 영어 회화 자체를 엄청 어렵게 접근하지 않기 때문에 부담없이 영어에 좀 접근을 할수 있었어요. 저는 근데 이게 양남의 검이 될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담없이 공부하는 건 좋지만 몇몇 강의들은 이렇게 칠판 앞에서 강의를 하는 형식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익숙치 않은 분들은 조금 집중하기 힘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 일반인들 입장에서 영어회화가 가장 필요한 순간은 이제 해외여행을 나갔을 때 아니면 가끔씩 뭐 국내에서 외국인들이 마주쳤을 때라고 생각을 해요 야나두는 그런 점이 있어서 충분히 커버를 할수 있는 것 같고 만약에 비즈니스 회화나 조금 더 높은 수준의 영어회화 실력을 원하신다면은 야나두는 조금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로 홈페이지나 모바일에서 강의 전체에 대한 PDF 파일이나 MP3 파일을 한 번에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건 아주 유용하게 잘 사용을 했고요 다섯 번째로 홈페이지와 이 어플을 비교했을 때 어플이 훨씬 더 직관적이어서 저는 어플로 공부를 좀 자주 했었거든요. 제 경험상 자주는 아니지만 뭐 카톡이나 전화 여러 알림들의 방해를 좀 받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뭐 어플 자체의 문제라기보다는 모바일로 공부했을 때는 이런 환경에 놓일 수 있다라는 거 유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로 모바일로 볼수 있고 강의 시간이 짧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이나 이동 중에 공부를 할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회화라는 것은 입으로 많이 배타봐야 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자가용이라면 가능하겠지만 대중교통에서는 그게 힘들겠죠. 그냥 보고 듣는 걸로는 절대 실력이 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집에서만 공부를 했는데 뭐 출퇴근 시간이나 이동 중에 공부를 하는 것도 좋지만 꼭 나중에 집에 가셔서 입으로 많이 배타 보셔야. 아, 회화 실력이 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강료 이거 중요하죠. 사실 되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 코스마다 가격이 제각각이긴 한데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건 영상 상단에 보였던 타잔이라는 코드 입력하시면 5만 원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중복 할인도 된다고 합니다. 또 제가 재밌게 들었던 리얼 시리즈는 아래 더 보기란에 가시면 전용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로 가시면 50%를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적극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영어 공부를 시험 같은 걸 준비할 때 말고는 고등학교 이후로는 솔직히 영어 처음 공부해봤거든요 이렇게 또 협찬의 기회가 있어서 한달 동안 영어 회화를 공부해봤는데요 한 달이란 기간 동안에서 엄청 큰 변화가 있었던 건 아니지만 몰랐던 아주 요긴한 표현들도 많이 알게 되었고 아무래도 꾸준히 반복해서 영어라는 걸 접하다 보니까 그 패턴에 대해서 조금 알수 있겠더라고요 무엇이든 꾸준함 앞에 장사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왕 영어 공부를 시작한 김에 다음에는 하루 종일 영어만 쓰기에 한번 도전해보려고 하니까요 그것도 기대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저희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 bye. Thank you for watching, guys. <laughs>